일류지기 원소 W, X, Y, Z로 이루어져 있는 분자 가와 이온 나의 루이스 전자점식을 나타냈고요. Z는 공유 결합을 형성한 상태에서 비공유 전자쌍이 없고 octet 규칙도 만족하지 못한 일주기 일족 수소가 되겠죠. 가는 W하고 X가 공유 결합을 형성을 했고 octet 규칙을 다 만족했어요. 근데 중심 원소인 W는 비공유 전자쌍이 없는 반면에 X는 비공유 전자쌍이 세 쌍이죠. 앞에 문제에서도 한번 언급했는데 탄소, 질소, 산소, 플로린은 공유 결합을 형성했을 때 octet 규칙을 만족을 하잖아요. 이럴 이때 탄소는 비공유 전자쌍이 없고 질소는 한 쌍, 산소는 두 쌍, 플로린은 세 쌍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러면 가에서 W가 탄소가 되는 거고요. X는 플로린이 되겠죠. 나를 보시면요. 나는 Y가 질소가 돼요. 나의 결합을 한번 설명을 할게요. 나는 엔에이치 쓰리 암모니아죠. 암모니아가 엔에이치 쓰리 이렇게 쓸까요? 암모니아가 암모니아 질소의 비공유성이 있고요. H 플러스와 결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N H 사가 되고 전체적으로 이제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대괄호로 묶어서 이렇게 나타내 주는 거죠. 이때 이런 결합을 배위 결합이다 라고 해요. 질소의 비공유 전자쌍을 일방적으로 제공해서 공유 결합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 결합을 배위 결합이라고 하고, 그리고 이때 엔에이치 쓰리는요 H 플러스를 받았죠. 받았기 때문에 브렌스테드 로리의 염기로 작용을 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물이 브렌스테드 로리의 염기로 작용할 때와 같은 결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에이치 투를 한번 표현해 볼게요. 그래서 이제 비공유쌍이 이제 두 쌍이 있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에 H 플러스와 결합을 해요. 그러면 중심 원소의 비공유 전자 쌍이었던 산소와 배위 결합을 형성을 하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플러스를 띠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그때도 물은 H 플러스를 받았기 때문에 브렌스테드 로리의 염기로 작용을 한다.
다시 위로 넘어가서 기역, 원자가 전자는 X, X는 플로린이었죠? 원자가 전자 일곱 개, Z는 질소, 원자가 전자가 다섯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같다가 아니라 X가 Z보다 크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겠네요. 니은, 분자의 결합각은 가와 나는 둘 다 백구 점 오 도가 되는 거죠. 정사면체 구조. 근데 와이제트 삼은 암모니아가 되는 거죠. 암모니아는 삼각뿔 백칠 도가 되죠. 그래서 가 백구 점 오 도가 백칠 도보다 크다. 옳은 내용이 되는 거고. Z, W, Y, H, C, Y, N 사이아나수소가 되는 거죠. 사이아나수소는 수소와 탄소가 단일 결합, 질소와 삼중결합, 그리고 질소의 비공유 전자쌍이 있는 거죠. 그래서 분자 모형은 직선형이다. 디귿도 옳은 설명. 따라서 정답 사 번.